안녕하세요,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. 아, 드디어 모델 쓰리용 헤파필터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루프트에서 제품 지원을 해주셨고요. 제품 장착도 협력사인 카닥에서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약간의 문제가 있어서 판매가 일시 중단되었습니다. 음, 판매 재개가 되면 추가로 영상이나 게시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제품에서 양산 단계로 넘어가는 중간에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미세먼지를 걸러주는 필터 성능에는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. 이번에 필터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재생산이 되면은 개선품을 추가로 지급을 해준다고 하는데요. 재생산까지는 한 달 좀 넘게 걸린다고 하네요. 이게 마음에 안 드신다면은 취소나 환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루프트 필터 장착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실내 공기는 네, 이제 두 개, 두 개 피엠 이 점 오, 오차가 좀 뭐 이 정도는 뭐 허용 오차라고 보면 되는데, 거의 비슷하게 한 이십칠, 삼십오, 삼십 뭐 이 정도 정도 나오는데, 어, 얘는 피엠 십을 측정을 가능하는 미세먼지 측정기여서 네, 두 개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테슬라 모델 쓰리에는 이렇게 두 개 한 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루프트 필터는 네, 좀 더 면적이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. 두 개가 들어있는 게 한 세트입니다. 네. 좀 얘는 거칠게 되어 있는데 얘는 되게 촘촘하고 미세하게 되어 있네요. 얼마나 잘 걸러줄지 기대가 됩니다. 네, 루프트 필터로 교체를 하고 지금 주행 중입니다. 피엠 십은 십이, 칠하고 팔, 육, 칠. 그러니까 공조기를 가동시킨 뒤 몇 분 이내로 한 자릿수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. 기존 순정 필터보다 훨씬 쾌적한 공기질인 거는 확실하네요. 음, 필터 설명에 보시면은 수명이 육 개월 그리고 일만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 정도 크기의 필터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. 장착되어 있었던 순정 필터도 지금 주행거리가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꽤 오염이 진행되어 있었던 걸 볼 수 있었는데요. 네, 이러한 에어컨 캐빈 필터 교체 주기는 육 개월 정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가격에 대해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시는 것 같은데 예, 모델 S의 헤파필터 교체 주기가 이 년이고 센터에서 공인 포함해서 삼십만 원대 초반인데요. 어, 루프트 필터 가격이 지금 두 개 세트 가격 해가지고 십사만 팔천오백 원인데 이거를 곱하기 이를 하면은 이제 삼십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이잖아요. 납득할 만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육 개월 뒤에 이 제품을 또 다시 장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미세먼지에 민감하셨던 분들, 기관지가 안 좋으셨던 분들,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